안녕하세요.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입니다. 오늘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케이 다정애라는 현장을 나왔습니다. 에스케이 다정애 같은 경우는 한동 여덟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늘 촬영해드릴 타입 같은 경우는 방 네 개 그리고 방 세 개 이렇게 넓은 테라스 있는 타입 두 가지 타입을 한 번에 촬영을 해서 보여드릴 겁니다. 영상 다 보시고 마음에 드신 분들은 뒷부분에 어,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드릴 거니까요. 마지막까지 봐주시고 이제 내려가서 네 개짜리 먼저 보여드릴게요. 어, 첫 번째 기존층 내부 영상 설명드릴게요. 우선 어, 방 네 개짜리입니다. 방 네 개짜리 전실입니다. 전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어, 괜찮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신발장은 세 칸이 있고 중간에 거울 이렇게 있으니까 옷 매음새 이렇게 가다듬고 멋지게 하고 밖으로 나가시면 되고요. 이게 좀 모자르신 분들은 요즘에 여기 선반, 이중 선반이라든지 삼중 선반 여기다 짜시면 신발 이쪽도 충분히 활용 공간 있을 것 같다고 말씀 전달해 드리고, 일간 소등등 어, 지금 작동이 잘 되고 있습니다. 이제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 볼게요. 어, 들어오시면 아주 넓은 크기의 어, 거실이 있고요. 주방이 있습니다. 넓은 크기. 우선 두 번째 중간방 설명드릴게요. 중간방 한번 가볼게요. 자, 중간방 사이즈 보시면 넉넉합니다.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여기다가 책상 놓으시고, 이쪽에다 옷장까지 충분히 들어갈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어, 그리고 요 첫 번째 다용도실, 보일러실 겸 다용도실 있습니다. 이 안쪽으로 보일러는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 사용하셨고요. 이쪽에다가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이쪽 공간에는 선반을 짜셔가지고 많은 짐들 들어갈 거라고 판단이 됩니다. 이제 나가서 거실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반. 그러면은 거의 한 삼 미터 오십 정도 되겠네요. 일곱 개 반이면 상당히 넓은 크기의 거실입니다. 그리고 거실은 폴리싱 타일, 그리고 지금 아트월 자리라고 해야 되나? 타일로 두 군데를 마무리 져주셨는데 타입은 약간 틀립니다. 그리고 여기는 조금 특이한 게 이쪽 공간, 이쪽 공간과 이쪽 두 군데 공간을 사장님께서 어, 에어컨을 달으라고 두 군데 다 타공을 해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에어컨 자리는 충분히 두 대 나오니까 에어컨 자리 어느 쪽으로 놓으셔도 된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저쪽 자리는 폴리싱 타일, 이쪽은 지금 실크 벽지로 이쁘게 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메인등, 아, 엘이디 상당히 밝습니다. 그리고 테두리 보시면 간접등 보이시죠? 간접등 항상 말씀드린 것처럼 요거 같은 경우는 끄시고 저녁 때 사용하시면 되고, 우선 이제 샤시 같은 경우는 케이씨씨 샤시를 사용하셨습니다. 지금 무게감은 어, 보통 조금 이상 요 정도 보시면 되고요. 어, 지금 이십사 밀리미터 페어 유리를 사용하셨습니다. 이렇게 넉넉한 거실 설명드렸습니다. 거실만큼 넉넉한 주방 설명드릴게요. 주방 같은 경우도 상당히 넓습니다. 동선거리 괜찮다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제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지금 이쪽 공간은 어, 식탁 자리겠죠? 식탁 자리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요거는 무선 충전기를 이쪽에다가 어, 매립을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콘센트가 있는 거 보니까 이쪽은 어, 주방 기기 이쪽에다가 사용하시면 되고요. 이쁜 조명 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상부장 같은 경우는 화이트톤, 그리고 그 밑에 하부장은 그레이톤을 하셨고요. 지금 보이는 이쪽은 오븐 자리를 해 놓으신 것 같습니다. 밥통 자리는 좀 크고 오븐을 놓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샘 정품으로 마무리 해 주셨네요. 후드가 한샘, 그리고 상판도 한샘, 싱크볼 한샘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하이라이트, 싱크볼 사이에 조리대 충분히 나오고요. 조리 이렇게 하시면 되고, 환기창 잘 나오고 있고요. 환기를 시키려면 여기 여시고 아까 거실문 여시면 환기가 아주 잘 된다. 요거는 기본 상식이죠. 어, 지금 이쪽 공간 제가 보니까 타일이 세 개 정도 되네요. 세 개 정도 되니까 천팔백, 대형 냉장고 하나, 그리고 일반 김치 냉장고 하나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대형 냉장고 두 개 들어가려면 천구백오십 정도 이상이 돼야지 두 개 들어간다고 알고 계시면 돼요. 문 여는 것까지 합쳐서. 그러니까 이 공간은 냉장고와 김치 냉장고 이렇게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옆에 제일 작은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여기가 제일 작은 방입니다. 딱 보시는 것처럼 조금 아담합니다. 근데 오히려 중간 방에 큰 창이 있는 거, 이렇게 큰 창이 있으면 이쪽 공간은 가구 배치를 못하니까 작더라도 사면이 이렇게 막혀져 있는 게 더 가구 배치를 하기가 훨씬 편합니다. 이쪽에 침대 놓으시고요. 그런 다음에 이쪽에다가 옷장 놓으시고 책상 놓으시면 충분히 들어가니까 중간 방보다 크기가 작다고 어, 쓸모없는 방이 아니고요. 괜찮은 방을 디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 바로 옆에 메인 욕실 한번 가볼게요.
어, 메인 욕실이 상당히 넓습니다. 상당히 넓고요. 지금 설명드리면 화이트 톤으로 벽을 하셨고 그레이 톤으로 여기 바닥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포인트로 금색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포인트를 줬기 때문에 잘 어우러지고 고급스럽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보시면 샤워기가 상당히 이쁘죠. 해바라기 샤워기 있고 이쪽에다가 선반, 예, 제가 많이 생각을 해봤는데 이게 선반 대용이기 때문에 선반을 안 하신 분들이 종종 계십니다. 뒤에도 선반을 넣어주셨네요. 요 선반이 있는 게 어, 괜찮다고 항상 말씀드리죠. 그리고 세면기 위에 선반 있고, 그리고 좋은 게 저는 이게 좋더라고요. 고압 호스가 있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청소도 하고 혹시라도 누가 오셨을 때 마무리할 때 이렇게 해주시면 민망한 결과는 안 보이겠죠? 이제 바로 옆에 가장 큰 중간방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보시면 중간방입니다. 안방 다음에 큰 중간방. 어, 상당히 넓죠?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넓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뭐 사이즈는 말할 거 없습니다. 침대, 책상, 옷장은 충분히 들어가니까 그런 걱정은 안 하셔도 되고요. 중요한 건 양쪽으로 문이 다 있습니다. 우선 이쪽 공간 같은 경우 한번 봐주세요. 이쪽 공간 같은 경우는 지금 세모나게 돼 있습니다. 세모나게 돼 있는데 수도가 나와 있죠. 제가 봤을 때는 이 공간, 저 구석 모퉁이 공간에 선반을 짜 주시고요. 그리고 이쪽 보이시는 공간도 선반을 짜 주시면 어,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많은 짐들 넣으실 수 있습니다. 반대편 쪽으로 다용도실이 하나 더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는 총 다용도실이 세 개죠. 세 개인데 이쪽 공간은 실외기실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 안쪽에 세탁기 놓으시면 되고요. 세탁기 뒤로 선반 이렇게 역시 마찬가지로 넣으시면 되고, 요 앞쪽 보시면은 어 여기 에어컨이 통하는 타공한 자국 보이시고 실외기를 여기에다 넣으시면 됩니다. 실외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열면 실외기 내놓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니까 실외기 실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제 나가서 어 안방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아주 넉넉하다 말씀드릴 수 있고요. 지금 이쪽 같은 경우는 삼 미터 칠십이 넘게 나옵니다. 이쪽에다가 어, 열두 자장 놓는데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침대 놓으시고요. 창도 아주 넓게 잘 돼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릴게요. 안방 욕실은 어, 조금 작습니다. 어, 아담합니다. 이제 나가서 바로 테라스로 이동을 해 보겠습니다. 테라스 있는 호수 이동을 해 볼게요.
위에 테라스 호수를 왔습니다. 우선 설명드릴게요. 전실이고요. 신발장은 똑같이 세 칸으로 잘 되어 있습니다. 신발을 놓으시라고 이렇게 띄워 놓으셨고, 그런 다음에 일괄 소등 버튼은 항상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 열고 안쪽으로 들어가서 설명드릴게요. 어, 들어오면 여기 거실이 있고요. 뒤쪽으로 어, 아담한 크기의 주방이 있습니다. 우선 중간방 설명드릴게요. 어, 중간방 사이즈 어, 작진 않습니다. 그래도 괜찮다 말씀드리면서 이쪽은 침대 놓으시고 이쪽에다가 옷장, 여기 책상 이렇게 놓으시면 되니까 어, 아이들 방으로는 괜찮다고 말씀드리면서 이쪽 공간 다용도실 공간입니다. 첫 번째 다용도실이에요. 여기는 다용도실 두 개, 그리고 테라스가 있습니다. 이쪽에 선반 짜시고요. 반대편에 세탁기와 이제 건조기를 넣으시면 됩니다. 나가서 안방 바로 설명드릴게요. 어, 지금 안방으로 왔습니다. 안방 사이즈 놀라실 겁니다. 사 미터, 사 미터 정도 되니까 열세 자까지 충분히 들어갑니다. 여기 이렇게 장 놓으시고요. 이쪽에다가 침대 놓으시고 많은 침대 여기 서랍장 이쪽으로 놓으시면 어, 충분히 아주 넓게 안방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방 바로 옆에는 아담한 크기의 안방 욕실이 있습니다. 안방 욕실이 아주 아담합니다. 요거는 그렇게 크지 않은 안방 욕실. 이제 메인 욕실 가기 전에 어, 거실 설명드릴게요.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칸이니까 대략적으로 삼 미터 육십이 넘겠네요. 어, 이쪽도 마찬가지로 콘센트가 있습니다. 콘센트 하나, 저쪽에 하나, 실외기 자리가 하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쪽에다가 에어컨 놓으시고 아트월, 요 소파 자리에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샤시는 케이씨씨 샤시 사용하셨고요. 지금 묵직하다고 한 중간 이상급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조명은 똑같이 엘이디 조명 밑에 층과 똑같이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간접등 잘 되어 있습니다. 마감재는 똑같아요. 아까랑. 어, 여기도 폴리싱, 요 마루도 폴리싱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실크 벽지로 아트월 꾸며주셨습니다. 어, 이렇게 거실 설명드렸고, 거실 바로 옆에 메인 욕실 가볼게요.
어, 메인 욕실 사이즈가 지금 이 부분이 좀 꺾였습니다. 그래서 그런지 공간이 한 요 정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요 한 장 타일 한 삼십 센티미터 정도 더 넓어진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샤워하는데 쾌적하게 넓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흰색으로 벽을 하셨고요. 어, 다크 그레이 톤으로 여기 바닥 하셨고, 그런 다음에 골드로 포인트를 주셨습니다. 그래서 고급스러운 거 느낄 수 있고, 제가 좋아하는 선반은 잘 달려있네요. 선반 하나, 둘, 그리고 이쪽도 선반 있고요. 그리고 해바라기 샤워기 잘 달려져 있고, 지금 수납장 넉넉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밑에서 말씀드렸던 고압 호스 이렇게 있습니다. 고압 호스 있으니까 청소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고요. 이제 주방 설명드려 볼게요. 주방 설명드리면 주방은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주방은 아담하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설명드리면 여기는 식탁 자리가 되겠네요. 식탁 자리, 그리고 무선 충전기 매립이 되어 있고요. 콘센트 여기 잘 달려져 있습니다. 주방기기 이쪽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되고, 지금 아까도 똑같이 자재는 똑같아요. 한샘 제품으로 마무리가 잘 되어 있고요. 그리고 지금 여기는 오븐 자리, 밥통 자리는 제가 봤을 때 밥통이 차지를 별로 안 하니까 이쪽 근방에다 놓으면 될 것 같습니다. 주방기기 환기창 잘 돼 있고요. 이쪽 공간은 냉장고 자리가 됩니다. 그리고 다용도실이 두 개 있으니까 한쪽 공간, 한쪽 면에다가 김치 냉장고 있으신 분들 거기다 놓으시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제 바로 옆에 제일 작은 방이 있는데 제일 작은 방 한번 가볼게요. 제일 작은 방입니다. 작은 방인데 그 아까 중간 방하고 사이즈가 별 차이가 없습니다. 별 차이가 없고 침대, 책상, 옷장 들어가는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어, 그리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건 공간 활용을 잘해야 된다. 우선 어느 정도 아시는 분은 알 거예요. 그러니까 면을 잘 사용하셔야 됩니다. 지금 이쪽 공간은 보일러 자리인데 나비엔 보일러 일 등급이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쪽 공간에 세탁기도 놓으시면 됩니다. 세탁기 놓으시고 건조기 놓으시고, 아까 저 공간도 있었잖아요. 그죠? 이쪽에다는 김치냉장고 한 대 있는 거 놓으셔도 되고요. 아까 저쪽에다가 놓으셔도 되고, 그러니까 면을 이용을 잘해라. 한쪽 면을 넓게 쓰시지 말고 요쪽 공간을 잘 활용해라. 이렇게 말씀드리면서 지금 마지막 남은 테라스, 넓은 테라스로 가보겠습니다. 어, 지금 상당히 넓은 테라스입니다. 테라스 같은 경우는 제가 봤을 때 한 열다섯 평 이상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요쪽 공간, 요쪽 공간 같은 경우도 어, 죽이지 말고 이동식 창고라든지 이렇게 사용하시면 많은 짐들 이쪽에다 묵은 짐들 넣을 수 있을 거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 수도함도 잘 돼 있고 각각으로 조명들이 설치가 잘 돼 있습니다. 그리고 물수라고 수도 마련이 돼 있습니다. 전기 콘센트도 곳곳에 놔줬기 때문에 전기 쓰는 것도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아주 넓은 크기의 테라스 마음에 드시죠? 이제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려볼게요. 아, 마무리 해드리겠습니다. 이 현장 같은 경우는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지금 한 동에 여덟 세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촬영해서 보여드린 이유는 방 네 개짜리 실평수 서른한 평이고요. 위에 거가 실평수 내부가 이십사 평, 그리고 지금 테라스가 약 열 평 조금 안 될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로는 위아래 다 설명드렸으니까 마음에 드시면 연락 주시고요. 주변 인프라 간략하게 한번 설명드려 볼게요. 현장 바로 앞에 이렇게 넘어가면은 약대초등학교가 있고요. 중고등학교도 오 분에서 십 분 안에 다 도달할 수 있으니까 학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전철역이 있습니다. 신중동역 칠 호선이 있는데 도보로도 이제 사복사복 걸어가시면 한 십오 분, 이십 분 안에 가는데 좀 멀잖아요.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두 정거장 가시면 신중동역 칠 호선을 이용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삼, 사 분 정도 차량으로 이동하시면 경인고속도로 부천 아이씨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시고요. 차량으로 칠 분 정도 이동하시면 외곽순환도로 중동 아이씨도 아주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어, 생활권 말씀드리면 아까 말씀드렸던 신중동역과 그리고 상동역까지 그 안에 인프라들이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쪽에는 롯데백화점, 현대백화점, 이마트, 그리고 홈플러스, 뭐 소풍 등등 많은 생활권 있고요. 생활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소풍 쪽으로 가시면 시외버스 터미널도 손쉽게 이용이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방 네 개짜리 혹은 방 세 개인데 테라스가 있는 거 찾으신 분들은 연락 한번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지금까지 부천시 삼정동에 위치하고 있는 에스케이 다정의 테라스 위에서 한마음주택의 김윤겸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